도영이나 성범이나 선빈이가 다치지 않았다면 우리가 호령이의 활약을 볼 수도 없었을 거고, 고종욱의 활약, 김석환의 활약, 오선우란 선수를 볼 수가 없었을 텐데, 오히려 이번 시즌에 그 감춰져 있던 이 숨은 보석들, 대기만성들, 어, 이군에서 정말 피와 땀을 흘렸던 그들의 노력, 이런 것들이 모두 어, 보상받는 느낌? 그리고 그 딱 피와 땀이 없었다면 당연히 이런 결과가 없었습니다. 함평에서 이 작년에 우승 멤버가 아니었던 그들이 흘렸던 땀과 눈물, 그런 것들이 모두 보상받는 그런 시즌이 되어, 그런 전반기가 되어서 오히려 나는 기아타이거즈를 더 사랑하게 되었다. 아, 진짜로 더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잘하는 선수가 잘하고, 돈 많이 받는 선수가 잘하고, 유명한 스타가 잘하고, 물론 그런 팀도 좋죠. 하지만 와, 우리가 정말 호령이 댓글 같은 거 보시면 이런 댓글 있어. 누구나 가슴에 김호령 하나쯤은 있다. 뭐 이런 댓글도 있어. 기아 팬들 가슴 속에 김호령 하나쯤은 있다. 내 마음속에 김호령, 내 마음속에 어? 이창진, 내 마음속에 어? 오선우, 내 마음속에 그런 고종욱. 우리 인생도 그렇잖아요. 우리가 뭐 그렇게 다 잘 나가는 사람들은 아니잖아. 우리도 어떻게 보면 사회적으로 이군일 수도 있고, 라인업에서 빠져있는 사람들일 수도 있고, 베스트에 못 들어가는 사람들일 수도 있잖아. 대부분 사람들이 그렇지 않나요? 근데 그런, 그런, 그런 친구들이 그렇게 잘해서 이런 뿌듯함을 안겨주고 감동을 주니까 더욱더 감동적인 시즌인 것 같다. 저는 이천이십사 년보다 이천이십오 년이 주는 감동이 훨씬 더합니다. 진짜로. 이천이십사 년보다 이천이십오 년 시즌에서 받는 감동이 훨씬 많아요. 우리도 다 이 군 아니야? 우리도 다 삼 군 아니야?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사회에서, 직장에서 전부 베스트 라인업이야? 맞아? 어? 올스타야, 여러분들? 골든글러브야? 아니잖아. 맞잖아. 솔직하게 말해서 나도 그래요. 어? 내가 무슨 골든글러브야? 내가 베스트 라인업이야? 아니잖아. 근데 그걸 이겨내고 가슴 속에 있는 김호령, 가슴 속에 있는 김석환, 가슴 속에 있는, 내 가슴 속에 있는 어? 고종욱, 오선우, 몇 년 동안 고생하고 땀과 눈물을 흘렸던 그들의 이 값진 성과, 이게 너무 감동적이에요. 감정이입이 정말 너무 많이 되고 있어요. 저는 지금 지금 기아 타이거즈의 감정이입이 정말 많이 되고 있습니다. 작년보다 훨씬 많이 되고 있어요. 잘 나갔던 선수들, 잘 나가는 선수들이 잘 나가는 게 아니고, 작년에 우승 못하고 서러웠던 선수들이 올 시즌에